가장 성공적이었지만 인정받지 못한 육 차 십자군 원정. 십자군 전쟁하면 보통 피비린내 나는 전투를 떠올리죠. 그런데 군사 충돌 없이 예루살렘을 되찾은 십자군이 있었습니다. 바로 육 차 십자군입니다. 이 십자군을 이끈 사람은 신성로마 제국 황제 프리드리히 이 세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사용한 무기는 칼이 아닌 협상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이야기의 주인공인 신성로마 제국 황제 프리드리히 이 세는 매우 독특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무려 여섯 개 국어를 구사했고 이슬람 문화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심지어 무슬림 학자들과 토론을 즐기고 시칠리아에서 이슬람식 궁정을 운영하기도 했죠. 그러다 보니 가톨릭 교황과 사이가 좋을 리가 없었습니다. 교황 그레고리우스 구 세는 프리드리히가 십자군을 이끌겠다고 했으면서도 자꾸 미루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겼어요. 결국 프리드리히가 십자군을 떠나기도 전에 그를 파문해버립니다. 그런데 교황의 파문에도 불구하고 프리드리히 이 세는 천이백이십팔 년 마침내 십자군을 이끌고 성지로 출정합니다. 원래라면 교황이 공식적으로 십자군을 승인해야 하는데 프리드리히는 독자적으로 움직였습니다. 게다가 보통 십자군이라면 수많은 기사와 병력을 이끌고 가야 하는데 프리드리히의 군대는 상대적으로 소규모였어요. 프리드리히는 기존의 십자군과 전혀 다른 접근을 합니다. 싸우는 대신 이슬람 술탄 알카밀과 외교 협상을 시작한 거죠. 마침 당시 이슬람 세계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알카밀은 이집트의 술탄이었는데 시리아 지역의 경쟁자들과 갈등을 겪고 있었어요. 전쟁을 할 여력이 부족했던 겁니다. 프리드리히는 이 점을 파고들었죠. 그리고 천이백이십구 년 역사적인 협상이 체결됩니다. 예루살렘, 베들레헴, 나사렛을 십자군에게 반환한다. 하지만 예루살렘의 성전사는 무슬림이 계속 관리한다. 그렇습니다. 프리드리히는 전투 한 번 없이 예루살렘을 외교로 되찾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이제 예루살렘은 다시 기독교도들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프리드리히 이 세는 여기서 더 나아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직접 왕관을 씁니다. 보통 십자군 지도자가 예루살렘 왕이 될 때는 교황이나 성직자의 축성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프리드리히는 혼자서 왕관을 쓰고 선언해버렸죠. 놀랍게도 프리드리히 이 세가 예루살렘을 돌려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럽의 십자군들은 그를 반겼을까요? 아니요. 많은 십자군들은 피 흘려 싸운 것도 아닌데 이게 무슨 십자군이냐? 며 불만을 품었고 교황 그레고리우스 구 세는 여전히 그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파문당한 자가 성지를 차지하다니 말도 안 된다 며 더 강하게 비난했죠. 결국 프리드리히 이 세는 예루살렘을 떠나 유럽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군이 떠난 후 예루살렘은 다시 불안정해졌고 천이백사십사 년 무슬림들에게 완전히 함락되고 맙니다. 일반인들의 상식과는 다르게 십자군 원정 이백 년 동안 이 기간까지 합쳐서 기독교도가 예루살렘을 차지했던 기간이 백 년이 넘습니다.